네, 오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룻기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네, 룻기는 이제 한 나오미라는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여성이 어떻게 그 인생이 이제 회복되는가 하는 한 여인에게도 초점이 있고요. 전체 구속사적으로 볼 때에는 하나님께서 이 사사시대의 절망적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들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다윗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키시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룻기 맨 마지막에 보면 다윗의 조상들이 어떻게 이제 형성이 되는가, 이 룻이라는 여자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 계시죠. 어, 근데 이제 주인공이 룻인데 이제 나오미라는 두 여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난, 어, 지난주 토요일부터 이렇게 쭉 보는데 내용인 즉슨 이런 겁니다. 나오미라는 여자가 아, 엘리멜렉이라는 자기 남편과 함께 이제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에 살다가 결국 이 베들레헴은 예수님의 다윗의 고향이면서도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되는데 살다가 이제 기근 때문에 멀리 모압 땅에 이주를 하게 됩니다. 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는데 거기서 자기 아들 둘, 자기 남편 다 죽고 자부 둘만, 며느리 둘만 이제 살아남았는데 그 며느리 둘 중에 한 명이 룻이었잖아요. 이 룻과 함께 다 망하고 다 죽고 나서 어쩔 수 없이 자기 고향 베들레헴으로 다시 귀환했다. 이제 일 장이었습니다. 이제 이 장 어제 우리 본문에서 본 내용들은 무엇이냐면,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뭐 우리가 이민을 가본 적이 별로 없으신 것 같은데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저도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들어볼 때 외국으로 이민을 간다 할 때는 절박한 마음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갔다가 거기서 실패하고 다시 다시 재입국한다. 이 마음이 어떻겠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사람이 제가 이제 뭐 이민을 갔던 그런 사람들 얘기도 들어보는데 한국에 다시 올라 안 갑니다. 잘. 그 실패해서 다시 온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제 어제 어, 그 일 장에서도 보면 나오미가 사람들이 야 나오미가 왔다 나오미가 왔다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뭐라고 대답하냐면 야, 나를 나오미라 하지 말고 나오미는 기쁨이라는 뜻이거든요. 기쁨이라 하지 말아라 하라. 쓰다 이런 뜻이거든요. 난 쓴 여자다. 전능자가 나에게 이렇게 벌을 주셔서 내가 이렇게 쓰게 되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룻도 마찬가지고 나오미도 마찬가지고 외국에서 실패했는데 왜 다시 왔겠어요? 살 길이 없어서? 막막해서? 예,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그들 마음 깊은 곳에, 나오미의 마음 깊은 곳에 전능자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다시 여기 오는 거는 나를 이 완전히 이제 뭐 끝이라고 생각하는 나의 인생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분은 하나님뿐이다. 다시 베들레헴으로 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본문에서 룻이 어떻게 뭐 입에 풀칠이라도 해야 되니까 나가죠. 그러니까 막 시어머니, 뭐 거의 엄마나 마찬가지예요. 아들 다 죽고 이제 며느리 하나 남은 그 며느리와 함께 온 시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안 좋았겠어요. 뭐 어린 여자가 나가는데 그 당시 사사시대거든요, 여러분. 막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을 대로 행했던 때입니다. 이 여자가 나와서 외국인 노동자가 나와서 자기 직장도 없는데 보호자도 없는데 누가 겁탈을 할지 어떻게 아는 상황입니까? 마음 졸이면서 왔겠죠. 근데 어제 본문은 이 룻이라는 여인이 낮 동안에 있었던 일입니다. 낮 동안에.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에 가서 우연히 일을 했는데 아니 보아스가 눈여겨보고 사환에게 물어봐요. 저 여자 누구냐 하니까 나오미와 같이 온 모압 여인 룻입니다. 아, 그래? 그래서 은혜를 베풀죠. 그래서 여러분 이 룻기에는 헤세드라는 은혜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베푸시는 그 사랑. 그걸 이제 룻이 받기 시작합니다. 아, 너 일로 와서 같이 먹으라. 이제 오늘, 오늘 부분이 뭐냐면 점심 식사 부분부터거든요. 근데 점심 식사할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와서 먹어라. 그러면서 떡을 초에 찍어 먹으라고. 이 아마 이 초라는 것이 그 당시에 어떤 기름을 섞은 포도주 종류였던 것 같습니다. 반찬같이 이제 떡을 맛있게 먹게 하기 위한 것이었죠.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걸 같이 먹게 하고, 야, 다음에 너 딴 밭에 가지 말아라. 우리 밭에서 해라. 그리고 내가 우리 소년들한테 분명히 얘기했는데 너 건들지 말라고 그랬다. 보호자가 되어준 거죠. 룻이 너무너무 고마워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밖에 다시 이제 점심 이후에 일을 하러 또 나갔더니 아, 보아스가 어떤 걸 시키냐면 그 일하는 사람들한테 야, 그 룻이 곡식 사이에서 줍게 해라. 그리고 너희들 일부러 좀 떨어뜨려라. 곡식을 베다가 이삭을 주우면, 여러분 이삭을 주우면 거기서 이렇게 좀 비벼가지고 그걸 가져가는 거거든요. 곡식 일부러 떨어뜨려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어요. 저녁이 됐는데 이제 주워서 떠니까 얼마가 나왔다고 오늘 말씀을 합니까? 여기 한 에바쯤 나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어, 십, 십칠 절이, 십칠 절이죠. 십칠 절에 보면 한 에바쯤 주었다. 한 떠니까 한 에바가 되었다. 에바라는 게 여러분 한 이십이 리터 정도 된다고 해요. 십삼 킬로그램에서 십칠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그렇게 추측을 해요. 그러니까 엄청난 양이에요. 여자가 하루 이렇게 보리를 떨어서 이 정도 양을 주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어, 시어머니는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자기 며느리가 오늘 고생하지 않았을까? 도대체 뭐 입에 풀칠할 만큼 어떤 정도나 곡식을 얻었을까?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뭐 엄청난 양을 가져오고 점심에 먹다 남은 음식 챙겨주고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야, 너 오늘 어디 갔었냐? 룻이 대답을 합니다. 저 오늘 보아스라는 사람의 집에 갔습니다. 십구 절 한번 보시죠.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누구다? 보아스다. 네, 여러분, 이 보아스라는 이름을 딱 들을 때에 나오미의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자기 인생 전체가 지금 굉장히 마라 쓴 인생, 남편 죽고 애들 다 죽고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이었는데 보아스라는 사람이 자기 집에 유력한 친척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뭐 외국에 가서 망하고 와서 친척집 가서 돈 내나 이럴 수 없잖아요. 그 사람이 나를 도울 의미가, 의무가 있을지라도 그럴 수 없잖아요. 자, 알고 있었어요. 근데 보아스가 자기와 룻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걸 탁 느끼면서 아, 하나님이 관여하고 계시구나. 내 실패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고 계시구나. 보아스를 통해서 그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나오미에게, 나오미가 룻에게 어떻게 대답하냐면 이십 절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는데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네, 여기 보니까 은혜 베풀기, 이게 헤세드라는 단어인데요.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 우리, 우리가 괜찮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때문에 우리에게 베푸는 그런 끊이지 않는 사랑을 말, 음, 지칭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자, 그런 은혜 베풀기를 보아스를 통해서 그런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않는다. 산자와 죽은 자, 아, 자기 지금 살아있지요. 그러나 자기 가문은 이미 죽은 자의 가문입니다. 엘리멜렉, 말련, 기룐 다 죽었습니다. 그 가문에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않는다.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이걸 이제 깨닫게 되죠. 어, 근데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일회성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회성 은혜. 어쩌다 한번, 아, 이거 이제 보아스네 밭에 갔다. 그게 아니라 지금 보아스가 뭐라고 룻에게 얘기를 했냐면 다른 밭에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너는 이제 내가 책임진다 이게. 아, 하나님이 뭔가 하고 계십니다. 지속적으로 은혜를 주십니다. 이제 기업 물을 자라는 단어가 나오죠. 나오면 딱 듣는 순간 이게 생각났어요. 이게 앞으로 룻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누가 그 가해자가, 아니 피해자가 가해자한테 뭐라고 얘기하면, 야, 이거 물어내, 이거 물어내 이러죠. 어, 뭐야 이게 책임져, 이게 보상해 이런 말이잖아요. 자, 기억을 물은다는 것은 사실 뭐 가해자의 측면에서 물어낸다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 아, 이 무른다는 이 단어는 아, 이제 원어상 이런 뜻이 있어요. 구속한다. 여러분, 예수께서 우리를 구속하셨죠. 우리를 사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보상해 주신 거죠. 우리가 자격이 없지만. 자, 이 무른다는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던 제도예요. 어떤 가난한 친척이나 어려운 친척이 너무너무 어려워서 자기 밭을 그냥 팔아버렸어요. 그리고 자기 가족이 뭐 죽게 되었어요. 혹은 뭐 종으로 팔아버렸어요. 그러면 너 네 가까이 있는 친척이 대신해서 그걸 갚아줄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무른다고 해요. 이건 이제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죠. 그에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셔서, 아, 아니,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다시 사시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기업 무를 자 보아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지속적인 은혜가 부어질 것에 대한 예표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요. 오늘 본문에 이제 맨 마지막에 어떤 부분을 말씀하냐면요. 룻, 룻에게 나오미가 이러한 조언을 해줘요. 야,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관여하기 시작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은혜를 주기 시작했다. 누구를 통해서? 보아스를 통해서. 네가 할 중요한 원리가 있는데 뭐냐? 보아스의 밭에서 떠나지 말라. 이걸 강조합니다. 자, 여러분 이십일 절을 보세요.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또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과 가까이 있으라. 가까이 있으라. 딴 데 가지 마라. 이십이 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조언을 해줍니다. 내 딸아, 너는 그 소녀들과 보아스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십삼 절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맞추기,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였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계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우리가 이 나오미가 번뜩 깨달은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이 지금 보아스를 통해서 역사하신다. 이걸 이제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아, 지금 내가 베들레헴으로 다시 온 것, 그리고 여기서 보아스를 다시 만난 것, 하나님의 인도다. 자, 하나님의 인도하심, 여기 머물러야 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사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뭐 어디 가면 안 되고 저기 가면 안 되고 뭐 여기 가야 되고 그런 건 그렇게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곳에 머물러 계시기를 바랍니다. 개혁교회 신앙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방편을 뭐라고 보냐면 크게 세 가지로 보는데요. 말씀, 기도, 성례로 봅니다. 말씀과 기도와 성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거. 간단합니다. 말씀에 가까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시는 분들, 기도하시는 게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고요. 여기서 기도할 분도 더러 이 힘으로 삶의 현장에서 단 한마디 혹은 한 문장으로 기도하더라도 하나님, 제가 오늘 직장을 나갑니다. 하나님 저를 붙드시옵소서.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주여, 제 마음이 오늘 너무 힘이 드네요. 주여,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오늘 이, 본 이 말씀, 하나님 룻에게 주신 이 말씀, 룻에게 베푸신 이 은혜를 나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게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의 방편과 가까이 하는 것, 세례의 성찬에 신실한 마음으로 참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룻이 그걸 깨달았습니다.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지 모르겠다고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런 고백하죠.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랬습니다. 악인의 궁정에서 첫날보다 내 하나님 내 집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낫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룻과 나오미 실패한 인생 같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믿음을 주시죠. 돌아가라, 돌아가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모압 땅이 아닌 베들레헴으로 와서 보아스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보고 그, 그 하나님의 은혜에 머무는 삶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주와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은혜 주시는 방편에 가까이 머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고 인도하십니다. 나오미는 그걸 몰랐지만 그의 마음에는 믿음이 일어났고 돌아가지 않을 수 없었으며 기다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 주시는지 바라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렇기에 이 말씀 속에서 헤세드 언약적 사랑, 우리에게 끊어지지 아니하는 그 사랑을 함께 바라봅니다. 의지합니다. 말씀으로 채우시고 성령으로 기도를 인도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아침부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하나님의 찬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